와, 내가 물건 좀 싸게 팔았다고 회사가 벌금 15억. 그것도 대리점이 할인 좀 했다는 이유만으로. 오늘 영상은 온라인 셀러들이 놓치면 진짜 큰일 나는 이야기야. 사건 요약 타임. 2011년 A 제조사 우리 제품 온라인에서 권장 소비자 가격에서 50% 밑으로는 절대 팔지 마. 이 말 안 들으면 출고 정지, 공급가 인상, 대리점 손절까지, 심지어 대리점 구분용 마크까지 붙였다고. 딱 누가 싸게 팔았는지 추적하려고 만든 거야. 신제품은 아예 온라인 금지. 그런데 공정위가 이걸 포착. 야, 니네 이거 최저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잖아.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과징금 15억 부과. 대법원도 단호박. 할인 막은 거? 그건 시장 경쟁 방해한 거야. 소비자 후생 만족도도 떨어뜨렸어.
다른 유통채널 가격까지 전염되는 걸 막으려고 제재한 거잖아.
결국 공정위 처벌, 정당함 인정. 이걸 본 셀러가 꼭 알아야 할 포인트.
고객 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VPN망 설치, 셀러 보험, 월간 온라인 셀러 소명 컨설팅 서비스, 3년 구독할 수 있는 셀러세이버 가입은 네이버에서 셀러세이버 검색하세요.
공장, 제조사, 총판이 할인하지 마세요 하면 그냥 복종하지 마. 최저가 통제 불공정 행위일 수 있음. 이건 우리 브랜드 이미지 때문이에요라는 말도 의심해봐. 공정위는 그걸 시장 통제 수단으로 봄. 대리점, 총판이라도 온라인 가격 개입은 조심. 특히 오픈마켓, 쿠팡, 스마트 스토어 등은 민감함. 브로커가 아니라도 할인 정책은 법적으로 따져야. 위반하면 셀러가 아닌 브랜드가 터져도 정작 피해는 셀러가 본다. 공정위 사례도 셀러의 무기다. 너네 할인 막는 거 불공정 거래야 라고 반박할 수 있음.
크몽 전문가 스마트로보 코리아에게 계정정지 컨설팅 의뢰해서 계정이 살아났어요. 요즘 온라인 셀러 계정 만들기 어려운데 꼭 의뢰하세요.
여러분, 이건 그냥 할인 얘기가 아니야. 온라인 셀러의 생존 rulebook을 뒤흔드는 문제라고. 할인 출고가, 공급가 압박 다 공정거래 위반 소지 있음. 댓글로 남겨줘. 여러분은 본사에서 가격 압박 받아본 적 있나요?